안녕하세요. 하린이 오빠입니다. 삼무곡은 소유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는 삶을 추구합니다. 그 삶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태어나서 오늘 죽는 하루 인생을 사는 것으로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소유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고 살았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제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003년 12월 31일이었습니다. 수해가 난 지 1년이 좀 지나가지고 산중생활, 10여 년 동안 비어있던 집을 수리해서 산중생활을 시작한 지가 1년 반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한 해가 가고 한 해가 온다는 송구영신. 저는 집사람과 그리고 제 딸아이와 셋이 12월 31일 자정에 마주 앉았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우리가 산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새해에 정말 바라는 게 있으면 우리 한 가지씩 얘기를 좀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지요. 그랬더니 저희 집 고위층 우리 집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이 산중에서 사는 거 너무너무 좋은데 장 봐가지고 배낭에다 메고 오고 그리고 일상을 살아가는 게 사실은 너무 힘이 든다. 그러니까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으로 내려갈 수 있으면 좋겠다. 마을 안쪽으로 내려가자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았어. 그리고는 6살 난 시내한테 묻습니다. 너는 소원 없어? 그랬더니 2층 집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집사람과 큰딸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혼자 가서 앉아있는 그런 그 폭포 밑에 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가지고 새벽 1시쯤 혼자 앉아서 깊은 명상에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선생님께 기도를 올렸지요. 선생님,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이사를 내려가겠답니다. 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2층 집을 지어야 한답니다. 이렇게 기도를 올렸어요. 저는 같은 기도를 두 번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에 대하여 조금도 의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마치고 난 이후 21일이 지난 1월 21일 아침이었습니다. 서울에서 갑작스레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이렇게 잘 알고 지내시던 출판사를 하시는 형님께서 전화를 하신 겁니다. 어떻게 지내냐고. 그 형님은 지난 겨울 무렵에 그 산중에 수해가 난 이후 산중에서 생활하는 걸 내려와서 한번 보고 올라갔습니다. 그러시면서 얘기를 합니다. 야, 지난번에 내가 내려갔더니 김 목사야 뭐 네 좋아서 그렇게 사는 거니까 뭐라고 할 말 없는데 네 집사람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 그러니까 차가 들어올 만한 곳으로 이사를 내려가면 어떠냐. 한번 땅 좀 알아봐. 땅은 내가 사줄게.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기도 올린 지 단 21일 만의 일입니다. 그래서 알았어 형님, 내 알아보지 뭐. 그리고는 그날 10시쯤 외출을 해가지고 밖에 나가다가 웬 술이 취한 한 분을 만났습니다. 보니까 마을 이장님입니다. 아침부터 술이 잔뜩 올라가지고, 그리고는 제가 운전해가는 차 앞을 탁 가로막습니다. 그러더니 어디 가나? 아, 예, 호산 좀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야, 너네는 밤낮 없이 그 산속에서 뭐하고 사는 거냐? 어? 너네가 산도깨비냐? 마을로 내려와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랬죠. 아, 형님, 마을로 내려올래도 뭐 땅이 있어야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 형님이 취중에 뭐라 그러냐면은, 야, 그러면 뒷골에 있는 감나무밭, 그건 네가 사라! 그러는 거예요. 그 뒷골에 있는 감나무밭이라고 하는 자리가 바로 지금 삼무곡이 앉아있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제가 1월 1일 그 무렵에 뭐 생각 홀린 듯 올라와 가지고 한나절을 앉아 있으면서 참 편안하고 아늑한 자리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게 누구네 땅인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이장님 땅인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형님 그거 얼마에 팔을래? 그랬더니까 야, 2천만 원만 내라! 그러는 거예요. 이 땅이 1300평이거든요. 그럼 2천만 원이면 도대체 얼마를 주고 산 겁니까? 아무리 20여 년 전이라고 하지만. 그래서 그 형님 그 얘기를 듣고, 좋습니다 형님. 그러면 2천만 원에 하는 겁니다 형님. 제가 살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침에 몇 시간 전에 서울로부터 전화 받았지 않습니까? 땅 사줄 테니까 땅 좀 알아봐라 했는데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한나절이 지나기도 전에 땅 팔겠다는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서울에다 전화를 했죠. 형님 땅 나왔다. 돈 보내라. 그 얼마냐? 그러길래 2천만 원이다. 그랬더니까 그 형님이 우선 계약금부터 보낼 테니까 빨리 계약해라. 그러셔가지고는 그날 오후에 원래는 형님하고 형수님하고 함께 있는 자리에서 이제 계약을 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계약하기로 약속한 시간에 그 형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형님이 온데간데 없더라고요. 그럼 형수님만 앉아 계시는데, 그래서 땅 계약하러 왔다고 그랬더니 형수님이 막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짜증을 막 냅니다. 난 영문도 몰랐죠. 그래서 저는 형님 어디 가셨냐고. 모른다고. 어디 갔는지, 어디 가서 처박혀 죽었는지 알게 뭐냐고. 아, 막 그래요. 그리고 우리 계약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형님이 어딜 가시면 어떡하냐 그랬더니까, 아, 그 형님인지 누군지한테 알아보든가 난 몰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계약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왔지요. 그리고 그날 밤 저녁 8시가 돼가지고 다시 그 형님 댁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형님이 집에 들어와 계시더라고요. 그래갖고 형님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형님이 얘기를 하십니다. 야, 내가 아침에 분명히 취중에 너한테 땅을 판다 그런 것 같은데 그 얘기를 너 형수한테 했더니 펄펄 뛰고 난리가 났더라. 그래갖고 내 도망갔다 왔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저하고 집사람하고 이장님, 그 형님하고 형수님하고 넷이 마주 앉았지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형님, 이 땅을 팔 수 없는 땅이라면 제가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팔 수 있는데 비용이 적다라면 비용이 적다라고 말씀을 하십시오. 형님이 원하시는 만큼 올려드리겠습니다. 왜냐? 난 내 거 갖고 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2천만 원이 되든 3천만 원이 되든 별로 상관없잖아. 그래가지고는 그 말씀을 드렸지요. 그랬더니 옆쪽에 앉아 계시던 형수님이 툭 튀어나옵니다. 누가 돈이 적대? 그 땅 일구고 그 땅에서 고추 심고 감 따고 해가지고 자식들 키우고 한 게 누군데? 그 땅을 가꾸고 일군 건 난데 왜 나한테는 말 한마디 해보지 않고 자기네 멋대로 결정하냐고. 응? 남자들은 다 원래 그런 거냐고. 보니까 형수님은 그게 섭섭했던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형수님께 사죄를 드렸지요. 형수님 죄송합니다. 형님이 아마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 결정권이 형수님께 있다는 걸 알았으니 형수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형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땅값을 올려달라고 하면 올려드릴 것이고 못 팔겠다고 하면 저희가 깨끗이 포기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형수님이 한참 생각하더니 툭 내뱉습니다. 남자들끼리 다 한 얘기인데 뭐 이제 와서 뭐 어떻게 그대로 해야지.
그래가지고 땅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이튿날 바로 헌금 받아가지고 계약금 갖다 지불하고 한 달 뒤에 잔금 처리하고 나가지고, 그래서는 이장님으로부터 지금 삼무곡이 앉아있는 이 땅 1300평을 그렇게 넘겨받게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형님께 그리고 형수님께 말씀드렸지요. 나는 이 땅을 내 소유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여전히 이 땅은 형님 땅이고 형수님 땅이다. 그렇지만 그걸 관리하는 권한을 제게 넘겨주셨으니 제가 이제 잘 갖고 보겠다. 이 공간에서 수많은 아이들을 길러낼 것이고 그 아이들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밝게 한다라면 이 땅을 넘겨주신 형님이나 형수님이 괜히 줬어 이렇게 후회하지는 않게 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지요. 그렇게 해서 한 달 뒤에 삼무곡 지금의 자리 사곡리 378번지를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가 이제 삼무곡의 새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지요. 어떻게 기도한 지 3주일 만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냐고요? 궁금하시지요? 이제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걸 기다리시기 어려우시다라면 직접 달려오셔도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와보십시오. 삼무곡으로.